이제 뭐 할지 일단 아까 그 2편 하도록 했죠? 2편 하러 갑니다. 아우, 제발 그만 좀 해. 아니, 상황을 말할 수가 없어, 이씨. 상황을 말할 수가 없네. 상황을 말할 수가 없어. 그러면 일단 이거 없고 이게 있거든요. 이걸로 얻어가지고 얘를 한번 해봐가지고 이걸게요. 가보겠습니다. 뭐냐면 그 뭐였지? 내가 지금 깰 수 있는 게 이거 기적을 일으키는 것, 세계 지키는 기적의 힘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호호, 미친 막혀버린 벌. 그만 좀 하고요. 일단 이것까지 얻으면 노멀로 가겠습니다.
당신이
닌 10개 아니잖아.
나 이거 뺄 수 있어?
야! 5개! 야! 내가 2편 만들고 내가 너 찍어줄게. 야.
이렇게
5개요? 10개가 아니고 5개요. 한 번에 5개가 돼야 돼요. 이렇게. 와우, 내 머리에 날라가요. 몇 개야? 몇 개라고요?
야,
진짜 10개요? 그냥 둘이 아니고 그냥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에 놓쳤고요. 응, 9개야. 응, 9이야. 몇 개 남았어? 야, 그럼 나 여기에 있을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야, 나 너무 해도 마. 야, 차리 좀 못해. 원태야, 니 좀.
하지 말라고 걔.
너 뭐하냐?
너 하지 마. 너 완전 어떻게 할거 아니면 죽였다. 너 걔 하지 마.
제가 시켜서 아, 제발 안 하겠어!
하지 마. 일어나는 거야. 너 대답할 수 있냐?
아까 언니가 그 한
아니야, 나는 못했는데.
언니. 야, 우리 이젠 꼭 간대. 간대. 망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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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했어.
형아, 이거 한 판 대결하자.
너 바쁘니까.
나 못한다고 형아 같이 한 판.
잠깐만, 나 지금 녹화 찍고 있어.
진짜. 녹화 찍고 있으면 그냥 나타나지?
아니, 가라고!
너 배터리, 아, 와이파이지. 이거 뭐,
저기 TV 옆에 가자. TV 옆. TV 옆에. 나 초대해. 알겠지?
잠깐만, 오경이 등장이? 잠깐만요, 저 지금 녹화를 찍고 있는 거예요.
네. 진진제 TV 구독하지 마시고요.
에라이.
유원지 TV 구독해주세요.
같이.
개약권!
야, 와이파이가 뭐야? 알려줘.
와이파이? 이거야. 아, 그렇게 했어. 더 멋지게. 멋지게. 안 쎄. 응, 난 이거 아니야. 나 얘 안 껴. 2등인데? 갑자기 덱이 바뀌었어요.
같이 같이 안 해? 나 센지 안 해도. 넌 이것도 안 해주고.
왜, 안 해줘, 안 해줘. 하지 마라. 하지 말래.
길거리 니자 타라.
응, 글씨도 돼요. 멈춰? 백번하자, 게임.
이거 뭐야, 이거 안 돼.
응, 안 돼. 응, 니도 안 되고 나도 안 돼.
야, 99야, 이거?
99 이거 모았어?
얘 한 200짜리 그거 거기다가 모았는데, 거기에서, 응? 야, 너 얘도 뽑았네?
너도?
너도 했구나, 이거! 나 없는데.
얘 진짜 어떻게 모았대? 쟤 어떻게 모았어?
어? 몰라. 얘 그냥 맨날 했나봐.
너 얘 상자 까면 안 돼?
안 돼.
아니, 얘 200개 뽑아가지고, 이거, 내가 이거 뽑아줬고, 내가 이거 이거 80개 모아서 이거 뽑아한 거야.
그러니까 왜 너 몇백 개 또 못 가?
하자, 형아. 나 엔질 뽑은 거 알지?
아, 너가 이 상자 왜 안 가? 왜 상자 안 가?
아, 근데 오늘 깐 거야. 내가 상자 까라고
아, 잠깐 까면
같이
조언했는데.
안 돼?
하자.
잠깐 까면 안 돼?
그러면 같이 하면.
같이 하면 깔아, 안 깔 거야?
날 이겨야 돼. 날 이겨야 돼.
너 이기면 깔할 거야? 너 들었지?
나도 아까 얘도, 아까 형아도 부탁 들어줬잖아.
오케이? 네. 오케이? 아, 너가 이겼을 건 거야?
내가 얘 힘들게 이겨서 깐 거야. 그런데 내가 까라고
얘 잘해? 얘 잘해?
잘 엄청 돼.
아니, 근데 내가 까자고 유언했는데 얘는 그냥 말 안 들은 쟤.
아, 그럼 이거 안 끝났다, 아직도. 오케이, 그럼 내 이거 끝나고 같이 할게. 너 충분히 일단 만들어.
이거 봐.
야, 그럼 그거 해.
형아도.
너가 공 잡은 발 여기다가 넣어.
형아 하면 되는 이거 오랜만에.
아, 나 게임하러. 난 여기 게임 방송이야. 네, 이제 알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거, 아, 20개야! 왜 20개인데? 와, 20개야. 와, 20개. 잠깐만요. 왜 20개인가요? 적반하장 시전. 왜 20개지? 왜 20개인가요? 왜 20개야? 왜 20개냐고? 아, 20개는 그냥 먹기 좀 모아두고 3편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안녕! 멋진 걸로 끝!
뭐야, 내가 이기면 상자 까는 거야?
아니, 나도. 아, 여기서 일단 끝나겠습니다.